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정확하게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진행하였고 트레이딩 결과 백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지난 십칠 일간 천백사십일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로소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평균 일 퍼센트 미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여전히 자본을 불리는 것보다 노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 일하는 나라이면서 동시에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가 가장 부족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자본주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본 체력이 중요합니다. 근로소득으로 채울 수 없는 노후의 불안을 잠재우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본 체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 한국투자점과 함께 자본 체력을 기르고 싶다면 영상 본문의 일 대일 오픈 채팅 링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수익 노하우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본이 경제적 자유를 향해 더 멀리 더 오래 나아갈 수 있도록 단단한 자본 체력을 기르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진행하고 그 과정에 수익과 손실은 얼마나 발생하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이고요. 십육 일 만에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삼십이만 원까지 천만 원 이상 수익을 만들었고요. 오늘은 십칠 일차 트레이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진입은 여섯 시 십이 분 거래에 들어갔습니다. 매수 포지션으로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고요. 일 회차 진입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여기에서 구만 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다음 여섯 시 십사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마틴 진입은 최대 오 회차 진입까지 준비를 했고 이 회차 진입 금액은 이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삼 회차 매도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삼 회차 진입 금액은 오십만 원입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삼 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했는데요. 이어서 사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사 회차 진입 금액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사 회차 진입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이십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삼십칠만 원 수익입니다. 이처럼 오 회차 진입 이내로 단 한 번이라도 실현을 하면 이전까지의 손실을 전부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초심자 여러분들도 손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음 여섯 시 이십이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삼 회차 매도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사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사 회차 진입에서 수익이 발생하였고 여기에서 이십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육십오만 원이 되었습니다. 수익 실현 이후에는 항상 일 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와 다시 첫 진입부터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섯 시 삼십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칠십삼만 원 수익입니다. 다음 여섯 시 삼십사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에서 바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팔십이만 원 수익입니다. 다음 여섯 시 삼십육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팔십일만 원이고요. 바로 이어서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여섯 시 삼십팔 분 거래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백만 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에서 최초 목표로 설정한 삼십 분이 경과되어 마지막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사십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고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백구만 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매매 원칙으로 정해두었던 삼십 분이 경과되어 트레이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정확하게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진행하였고 트레이딩 결과 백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지난 십칠 일간 천백사십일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 없이 시스템 트레이딩을 통하여 꾸준하게 트레이딩을 진행했을 뿐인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쌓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규 회원님들도 지점의 가이드 자료를 바탕으로 바로 수익을 가져가실 정도로 금방 적응할 수 있으니까 부담없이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용기 내서 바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하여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익 노하우를 일 원 한 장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